부산과 함께 가겠습니다. 완전히 새로운 부산을 만들겠습니다.
여러분, 우리 아까 준비한 구호를 한번 해볼까요?
지금 부산이 힘들고 아픕니다. 대한민국 산업화와 민주화를 선도해온 부산이 활력을 잃었습니다. 구십 년 삼 당 합당 이후 가짜 보수가 부산 정치를 독점해온 삼십 년, 부산의 발전이 정체되었습니다. 정권교체가 그 시작입니다. 북항 재개발 사업을 통하여 동북아 신해양산업 중심지로 육성하겠습니다. 동삼해양 혁신도시와 연계한 신해양경제 클러스터를 구축하겠습니다. 영화 영상산업 거점인 센텀시티와 개연혁신도시를 연계하여 청년문화 허브로 개발하겠습니다. 세계 최대의 원전 밀집지역입니다. 월성 고리원전의 안전 확보는 곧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일입니다. 고리원전 오, 육 호기 건설을 백지화하고 노후원전 수명 연장을 금지하겠습니다. 신규 원전 건설은 전면 중단하겠습니다.